자, 출금은 홈 하면서 시작하신다면 Asset, funding 계좌로 들어가시고 유에스디티 눌러줍니다. 하단 Withdraw 출금 선택합니다. 퍼즐이 나오고 이메일 인증을 합니다. 해당 인증은 경우에 따라 생략될 수도 있습니다. 받는 사람 주소는 업비트에서 확인해야 합니다. 업비트로 돌아가서 입출금 눌러줍니다. 입금받을 코인명 테더 클릭, 입금을 눌러줍니다. 입금 안내를 읽고 확인. 입금 네트워크는 트론 선택하겠습니다. 입금 주소가 나오면 복사 눌러줍니다. 주소 복사 완료 확인. 바이비트 앱으로 돌아갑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 업비트에서 복사한 주소를 붙여넣기 합니다. 바로 밑에 네트워크는 트론 선택해줍니다. 출금 수량은 전부 다 보내기 위해 Max, Withdraw 눌러줍니다. 보안 인증을 위해 출금 내용을 확인하고 Confirm 눌러주세요. Get Code 눌러 이메일과 구글 오티피 앱을 열어 인증번호를 빈칸에 입력하고 Confirm. 출금 신청이 완료되었다는 내용을 확인 후 OK 창이 나오는데 Not Now 선택하면 됩니다. 바이비트에서 출금은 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출금이 완료되면 업비트로 가셔서 입출금 란에서 테더 클릭, 입금 완료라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업비트에서 현금으로 인출을 원할 경우엔 이 테더를 시장가로 매도한 후 현금 출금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거래소 창으로 들어가 테더 검색합니다. 매도 누르시고 시장가 눌러줍니다. 매도할 수량 최대 놓으시고 매도 확인하시면 이렇게 완료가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